황영웅이란 가수가 오랜 기다림 끝에 십이월 십육일에 열리는 자신의 콘서트로 대중과의 만남을 예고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황영웅에게 있어서 삼월 삼일 이후 약 십 개월간의 비활동 기간을 마치고 가수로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전망입니다. 특히 시월 이십팔일에 발매된 신곡 앨범을 통해 정식 데뷔 이래 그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황영웅의 가창력과 그를 둘러싼 열정적인 팬덤은 이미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신인상과 인기상 후보로 이름을 올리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인기상의 경우 팬들의 투표에 의해 결정되기에 황영웅의 팬들은 매일 벅스 공간을 방문해 그에 대한 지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황영웅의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가수들의 팬들이 모여 서로를 응원하는 활발한 커뮤니티의 일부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활발한 활동 속에서도 일부 불편한 현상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특정 가수의 팬들이 황영웅과 그의 팬들을 대상으로 부정적인 댓글을 남기는 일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댓글은 단순히 글쓴이의 생각과 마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지지하는 가수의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이러한 댓글은 온라인 공간에서의 명예훼손으로 간주될 수 있으며 이는 공동체 전체에 해가 될 수 있는 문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현재 온라인 공간에서의 댓글 문화는 매우 중요한 사회적 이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익명성과 닉네임을 이용한 댓글 작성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주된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익명성이 제공하는 자유는 때로는 악성 댓글을 낳는 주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는 얼굴을 마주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비대면 환경인 온라인 공간에서 더욱 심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현재 인기투표가 진행되고 있는 벅스 공간은 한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들이 팬들의 지지를 받아 인기투표를 진행하는 신성하고 아름다운 축제의 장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팬들이 타 가수를 향해 부정적인 댓글을 남기는 것은 매우 무의미하고 무책임한 행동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벅스 공간의 순수한 의미를 훼손하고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의 이미지를 저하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대중가요의 팬들은 자신이 지지하는 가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집중해야 합니다. 타 가수가 인기상 후보에 오른다 해도 그들에게 좋은 마음과 선한 응원을 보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는 단순히 황영웅 가수에 국한된 문제가 아닌 전반적인 대중가요계의 문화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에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벅스 공간뿐만 아니라 다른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황영웅 가수에 대한 악성 댓글은 지양해야 합니다. 온라인 공간에서 댓글을 남기는 자유는 모두에게 평등하게 주어졌지만 이는 책임감 있는 사용을 전제로 합니다. 익명성 뒤에 숨어 무분별한 언행을 하는 것은 온라인 커뮤니티의 건강을 해치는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행동은 즉각 중단되어야 하며 모든 이들이 상호 존중과 긍정적인 소통을 통해 건강한 온라인 문화를 조성하는 데 기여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음악 산업의 발전에 있어 막대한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는 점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의 가수에 대한 열정적인 사랑이 있다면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같은 존경과 배려를 보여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 대중음악계가 요구하는 진정한 팬덤 문화의 모범적인 모습입니다. 한 명의 열성적인 팬으로서 단순히 자신이 좋아하는 아티스트만을 지지하는 것을 넘어 포용력 있는 팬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가수를 응원하기 위해 시간을 쪼개어내고 있습니다. 멜론과 벅스 공간에서 활동하는 수많은 팬들 중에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에 이르는 젊은 세대가 주를 이룹니다. 그러므로 우리 기성세대는 오십 대에서 칠십 대에 이르기까지 팬덤 문화의 성숙함을 젊은 세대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대중가요계뿐만 아니라 연예계 전반에 걸쳐있는 다양한 아티스트들은 대중문화의 일부입니다. 가수, 배우, 그리고 모든 창작자들은 겸손과 배려를 바탕으로 대한민국 대중문화를 이끌어가며 서로 경쟁하는 과정 속에서도 아름다운 목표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이와 함께 언론 보도, 블로그, 유튜브 등을 통해 이루어지는 가수에 대한 선정적이고 편향된 보도는 자제되어야 합니다. 언론인들은 사실 확인을 바탕으로 정직한 보도를 하는 것이 기본적인 의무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남의 글에서 가져온 내용을 그대로 사용하기보다는 자신의 취재를 바탕으로 기사를 작성함으로써 책임감 있는 저널리즘을 실천해야 합니다. 기사의 내용은 결국 그 기자와 소속된 언론사의 얼굴이 됩니다. 현대 미디어 환경은 우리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 되었으며 이러한 환경 속에서 책임감 있는 행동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온라인 공간이 더욱 건전하고 안락한 피난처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선 단순히 관련 기관의 규제뿐만 아니라 미디어 이용자들의 적극적인 자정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황영웅 가수를 응원하는 팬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만 네이버와 같은 플랫폼에서 잘못된 언론 보도에 대한 신고 절차가 마련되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네이버 뉴스 하단에서 접수 안내를 찾을 수 있으니 이를 잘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벅스와 같은 인기 투표가 진행되는 플랫폼에서는 악성 댓글에 대한 고객센터 문의 접수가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블로그나 유튜브 동영상 관련 문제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매체와 채널이 존재하는 현 시대에 우리는 스마트한 미디어 이용자로서 깨끗하고 올바른 미디어 환경 조성에 대한 의무와 권리 그리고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모두가 함께하는 세상은 특정 소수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미디어를 이용하는 우리 모두가 함께 협력할 때 비로소 더욱 아름다워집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대한민국의 대중문화, 특히 가요계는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날 것으로 기대합니다.